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6월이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laughs> 올 6월 한 달도 역시 잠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QT 할 거예요. 6월에는요, 우리 5월은 가정의 달이었듯이 6월도 가정의 소중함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이웃들을 잘 섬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한 달 남은 잠언을 통해서 잠언의 지혜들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6월 1일 처음 6월달에 나눈 말씀은요, 잠언 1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른 빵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이 먹을 것을 많이 차려놓고 싸우는 집안보다 낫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운 아들을 다스리고 그 아들이 받을 재산을 함께 받을 것이다. 도가니가 은을, 풀무가 금을 녹이듯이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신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한 말을 따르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험담에 귀를 기울인다. 가난한 자를 비웃는 사람은 그를 만드신 분을 멸시하는 것이며 남이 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은 절대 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고 부모는 자식들의 자랑이다. 아멘. 네, 오늘 6월 처음 작은 QT를 시작하는데요. 오늘 잠언의 지혜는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잠언이 우리에게 왜 이렇게 지혜를 강조할까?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잠언이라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더 지혜로운 사람들이, 그러나 지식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 인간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서로의 윤택함을, 풍성함을 나누기 위해서 이러한 지혜를 가르쳐 주신다. 지혜가 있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지혜가 있어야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으며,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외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해도 지혜가 없으면 내 위주의 사랑을 자꾸 퍼부을 때가 많아요. 우리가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내 생각으로만 자꾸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다시 한번 골똘히 생각해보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잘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앞에 있는 구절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른 빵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이 먹을 것을 많이 차려놓고 싸우는 집안보다 낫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운 아들을 다스리고 그 아들이 받을 재산을 함께 받을 것이다. 아멘. 맞아요. 우리가 빵 한 조각이더라도 볼품없는 반찬이더라도 화목한 것이 당연히 행복한 삶이죠. 그런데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그 재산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이랑 같이 살다 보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머리 아프죠, 생각만 해도. 형보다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나보다 동생이 더 많이 가지면 싸워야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고 화목한 사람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부서 안에서 또는 교회 안에서 언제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서로 갈등하고 인신공격하고 험담하고 못살게 굴고 괴롭히고 이러면 잠언이 말하는 지혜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언제나 화목한 삶 살아가시길 소망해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다 착하고 예뻐서 좋은 사람이 곁에 있다면 누구든지 다 화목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언제나 행복을 나누는 행복전도사들로 <laughs> 사랑을 나누는 사랑전도사들로 복음을 나누는 복음전도자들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읽어보죠. 도가니가 은을, 풀무가 금을 녹이듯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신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한 말을 따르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험담에 귀를 기울인다. 아멘. 도가니는 이렇게 그릇이에요. 은을 넣고 거기 이제 펄펄 끓이면 은이 이제 녹겠죠. 또 풀무는 불을 피울 때 이렇게 쓰는 기구인데요. 어찌됐든 은이 녹고 금이 녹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마치 이 도가니에서 은이 녹는 것처럼 풀무가 금을 녹이는 것처럼 시험을 하신대요. 무슨 뜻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 은도 은 덩어리만 있으면 얼마나 볼품없어요. 예쁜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도가니에 넣고 끓이는 거잖아요. 금도 딱딱하게 네모지면 그거 뭐 가치가 있어 보이겠어요? 금을 녹여서 반지도 만들고 목걸이도 만들려고 금을 녹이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시는 이유는, 관찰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더욱더 값비싼 보석이 되기 위해서, 값진 보석이 되기 위해서 수공사들이 세공을 하는 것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신다라는 뜻이죠. 예쁜 모양의 은이 되셔야 돼요. 같은 은일지라도 그 디자인에 따라서 은의 가치가 결정되잖아요. 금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아름다운 은과 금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말 있는 것 같아요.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한 말을 따라요. 욕을 많이 하고 험담 많이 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보면 주로 사상이 악해요. <laughs> 그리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험담에 자꾸 귀를 기울여요. 정직한 사람은 어때요? 다른 사람들의 칭찬에 귀를 기울일 텐데 말이죠. 이렇게 우리가 잠언의 지혜를 배워가면서 선한 사람들로, 의인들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칭찬을, 다른 사람의 이상한 이야기들 자꾸 퍼다누르지 마시고 실패했다, 못됐다, 잘못됐다, 거짓말했다 이런 얘기 퍼다르시기보다는 그 사람에 대한 미담을 퍼다르시는 저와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보죠. 가난한 자를 비웃는 사람은 그를 만드신 분을 멸시하는 것이며 남이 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은 절대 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고 부모는 자식들의 자랑이다. 아멘. 가난한 자를 비웃는 사람, 특히 작은 자들, 병든 자들, 약한 자들, 우리같이 장애인들을 자꾸 비웃는 사람들, 조롱하는 사람들, 멸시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한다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면서도 우리처럼 약한 지체들을 홀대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을 비웃는 거랑 똑같아요. 창조물을 비웃는 것은 창조주를 비웃는 것과 똑같아요. 우리와 같은 피조물을 비웃는 사람들은 우리를 피조하신, 창조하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죠. 또한 남이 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은, 아유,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게 우리나라 속담이잖아요. 사촌이 땅 사면 기뻐해야죠. 아이, 우리 사촌도 이제 좀 형편이 넉넉해지나 보구나, 기뻐하셔야죠. 그런데 그거 배 아파하고 질투하고 오히려 그 사람이 망하면 잘 됐다고 고소하다고 하고, 이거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남이 만약에 성공하면 축하해 주시고 실패하더라도 위로해 주시는 그런 위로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래요. 왜냐고요? 손자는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가정에서 체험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성품을 그대로 닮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손자를 가지고 있는 집안은 그 가정의 가풍을 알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의 인격을 알 수 있겠죠. 또한 부모는 자식들의 자랑이래요.
어머니와 아버지가 나를 낳아서 자랑거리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렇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이렇게 인격적이고 성품이 훌륭한 사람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면류관을 받는 그런 신실한 주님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네, 오늘 잠언은 여기서 맺도록 하죠. 기도손, 기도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QT를 통하여 참 많은 것을 배웁니다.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다 하시는, 칭찬하시는 그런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사랑을 전하고 이웃을 칭찬하고 위로하며 하나님을 함께 경배하는 저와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6월 한 달도 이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작은 QT하면서 신앙이 쑥쑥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잠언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작은 QT 날마다 시청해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해요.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만나요. 안녕.